부자들이 한국을 떠나고 있어. 헨리 앤 파트너스가 지난달 발표한 부의 이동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한국은 중국, 인도를 이어 백만장자 순유출 순서로 세계 4위에 오를 것으로 전망됐어. 규모는 중국 7,800, 인도 3,500, 그리고 한국 2,400명이야. 따라서 인구 비율로 따지면 정말 높은 거고 3년 전 대비 6배나 증가했어. 그런데 전 세계가 부러워할 만큼 성장했고 살기 좋은 나라가 되었는데 왜 부자들은 이민을 선택하는 걸까? 1분 안에 설명해 줄게. 첫째, 세금 폭탄. 자산이 30억이 넘을 경우 상속세가 최대 50%까지 적용돼. 자산이 반토막이 나는 셈이지. 이 수치는 OECD 38개 국가 중 두 번째로 높아. 1위는 상속세가 최대 55%인 일본이고. 둘째, 정치적 불안. 이 보고서는 한국에 대해서 정치적, 경제적 격변기를 겪은 후 올해 부자들의 이탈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어. 지난해 비상계엄, 올해 탄핵 선고, 그리고 조기 대선 과정에서 벌어진 사회적 갈등과 경기 침체 때문이라는 거지. 더 나아가 자녀 교육과 해외 투자 이민도 언급됐어. 그런데 이건 우리나라만의 이야기가 아니야. 실제 올해 조사에서는 영국이 중국을 제치고 전 세계 1위에 올랐어. 영국을 떠나는 부자 수는 지난해 대비 7,000명이나 늘었는데 이는 영국의 대규모 세제 개편 때문이야. 영국은 자본이득세와 상속세를 대폭 인상하고 비영국 거주자 제도도 폐지했어. 보고서는 이러한 변화가 부자들이 영국을 떠나는 웩시, 부의 이탈 현상을 초래했다고 했어. 그럼 이 많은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로 갈까? 1위는 바로 두바이. 두바이는 소득세, 양도세, 상속세가 모두 0% 이기 때문이야. 그리고 싱가포르, 스위스도 인기 destination이고, 결국 부자들이 떠나면 투자도 일자리도 줄어들 거라서 경제의 악순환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같은 현상은 당연한 걸까? 아니면 위험한 신호일까? yootalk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